저도 잠깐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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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 블루님 애들 자고 온대요.
돌려줘요. 봐봐요, 봐봐.
블루님은.
아, 그래요?
네. 아직 아이들이 꼭 안.
그러면 지금 돌려지는데?
네, 돌려줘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
네.
잠깐만.
아이야 미만까지.
아, 바로 돌아졌어. 아. 야, 왜 이렇게 큐가 빨리 잡히냐?
아!
역시 파란님.
버렸어. 와, 야, 배치 뭐냐? 실화냐?
야, 이거 배치 너무 빨리 잡히는데?
<laughs>
아니, 친추도 못 넣는데.
배치 실화냐?
아니, 이거 돌아가지라고 한번 눌렀는데 설마 그렇게 빨리 잡힐 줄이야.
이름표 아름고등학교. 뭐해? 아, 어디가? <coughs> 신보사님 믿고 라인 꺼냅니다.
아하.
아, 오케이. 안녕. 저기 가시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널 지휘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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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신보사님.
예.
제가 또 아시잖아요? 겐지 아르트?
레알 소름 경쟁 픽인데요.
아니야.
아, 당연하죠. 이거 지금 빨리 겐지랑 빨리 그 거의 0.7초에 잡혔어요.
아, 맥크리님 마이크 조금 약간 수빅 좀 줄여주시고, 수빅 아예 꺼주세요, 수빅을.
그죠? 나 깜짝 놀랐어. 같이 하고 싶은데요. 아, 그러다 같이 하고 있겠다고 민님이 얘기한 줄 알고 초대
맥크리님 마이크 제 거 꺼요.
네, 잠시만요.
넣은 거지. 근데 이 시간에 원래 안 되는데 내가 알고 있.
네.
지금 됐나요, 혹시?
아, 그대로인 것 같아요.
원숭이 있어요. 원숭이, 호구님, 원숭이. 호빵이 아니야.
이거.
장전, 장전. 장전.
오케이.
아, 호구님 비켜봐.
고릴라 짜, 고릴라 짜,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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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 망치, 망치.
Nice, nice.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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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님, 뒤, 뒤.
Nice. Wow.
와,
Nice 리핑 짤. 나이스.
라인이 다 냈어.
짤.
겐지 아르트 하니까
민님이 아나를 잘하세요.
꿀잼.
아우, 한 방인데.
꿀잼.
딜러 수준 보여줘.
트레. 와, 그 트레 그거 진짜 한
잘하네요.
알아요, 저 잘하는 거.
방이었는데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그거.
<laughs>
와, 2층 빨리 자리 잡아야겠다.
이거 약간 겸손하진 않으시네.
아유, 어차피 저는 뭐 그런 말 너무 많이 들어갖고 이제 좀
이거 또 자리 잡는 거랑 또 얘기를 주세요.
아, 그래요?
질려서.
겐지?
힐 한번 줄게요.
라인님, 거기 안에 계세요?
짤.
와, 맥크리가 마무리 치는 것 같아. 내가 다 양념 다 발라놓은 거.
아니, 우리 호구님 겐지 반사하는데 왜 때려?
짤.
<laughs>
<laughs>
이것이 갓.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 저희 주한테 왜 그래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왜 그랬어요, 호구님? 나한테. 나 힐러인데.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그 와중에 파란님 불 안 타는 거 싫어?
아, 나만 불이 안 타.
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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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뭔가 이상해. 불이 안 타.
필이요, 피.
야, 너무, 너무, 너무 아픈데?
와.
뭐야. 이거
솔저만 노리는 거 봤어, 지금? 솔저만 노리.
이거 안 되면, 아, 이거 한번 줘요. 이거 다 같이 가요.
빼, 빼. 언제 빠질 수 있어. 괜찮아, 안 죽어. 아나 킬 먹어.
어? 맥도 있고, 꼭 있는데, 나만 먼저 노리잖아.
아나 겐지 못 잡겠는데?
죽겠는데?
어?
샐러드.
아, 못 잡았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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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샐러드.
필.
아, 안 돼. 아, 미안해요.
<laughs>
<laughs> 아, 미안해요.
가만.
숨 좀 돌려라.
나.
잡았는데? 가자, 가자, 가자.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 글로 가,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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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글로 가, 그냥 글로 가, 글로 가.
뒤에 루시우 좀 있음?
짤.
천천히 가, 천천히. 나 하나.
아이, 친구야, 디지털.
아, 마무리 좀.
2층에 숄저, 숄저 필, 숄저 필, 뒤로 숄저 필.
어, 뭐야. 아, 이럴 수가. 아, 겐지.
거점, 거점.
겐지 2층.
와우.
마이니. 민니.
아, 민님, 뒤에.
왜요?
아, 예, 루시님 뒤로 와봐.
이거 끝나고 이거 듀오 하실래요?
아니요, 저 안 해. 싫어. 빼랑.
그래요?
아니, 저 왜 듀오예요?
뒤에, 뒤에, 뒤에. 아, 못 다잉.
저는 못하는 사람이랑 듀오를.
아. 아, 미쳤어. 겐지가 용공으로 힐러를 놔두고 나만 노려.
안 돼.
와, <laughs> 진짜. 어? 이거 실화야?
나이스.
전쟁은 계속돼.
아, 나 불타야 되는데, 지금. 아니, 용공 뽑아서 옆에 힐러도 있는데 나만 때린다?
아, 괜찮, 다시 살아났다. 나 죽었는데.
와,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밥이야?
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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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뒤에 겐지 있다, 여기.
나, 안 돼.
목표를 포착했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겐지 가는 중. 아, 예. 머랭이.
어? 거짐 이거 맞는 그림이야?
준비.
아니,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아, 뭐 이리 앞으로 짜증나게.
뒤에 트레 있음, 뒤에 트레.
야야, 91%야, 91%.
트레, 트레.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이거 나만 잘려서 그래.
이거, 어이, 뭐야, 이거. 뭐야?
그냥 끝나는데?
0대
뭔가 이상해, 이거.
지금 이래 안 돼? <laughs>
핸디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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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디캡.
뭔가 이상해. <clears throat> 솔저 저 스킨 뭔가 아재 같아서 별로예요.
여러분, 4시즌 겐지 한번 보고 겐지 줘요. 빨리 하나, 한번 빼봐요, 겐지.
설마.
겐지하게. 빨리 빼봐.
아, 제가 뺄게요. 제가 뺄게요.
4시즌 한번 전적 깔끔하게 보고 겐지 줘봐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그러면 디바?
뭐야, 뭐야.
저희 겐지 있으니까, 솔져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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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트레 해야지. 아니, 포커싱 맞추면 되는데, 왜, 겐지 있는데 왜 갑자기 트레? 뭐라는 거야, 저게.
오, 나이스, 오.
루슈 1벤, 루슈 1벤, 루슈 1벤, 루슈 반핀디?
뒤에 겐지.
치마, 치마.
아니 좀 메르시 필, 메르시 필 강하네. 캐트린이 잡아줘야 해, 잡아줘야 해.
계속 풀어줘, 힐 계속 풀어줘.
잡아야 해.
나이스.
아니 상대 뒤로 보세요, 뒤를 보세요, 뒤를 보세요.
그랬자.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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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해킹.
힐
아, 이거.
아, 그만 뒤져봐요.
얼마 막았어?
아니고, 신동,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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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겐지 필, 겐지 필. 필, 아니 이걸 못 잘라? 와,
어?
뭐야, 이거 필인데?
아주 우리 거야, 뭐야?
아니.
먹었어,
어, 뭐야.
메르시 컷.
와, 나 또 터지는 거 봐. 뭔가 왜 어디선가 밀린다 이게.
아, 이럴 수가.
아니, 이 사람들아, 거점을 왜 안 있어?
아니 거점 왜 나가요? 아,
거점에 사람이 없어.
모여서 다시 가요, 모여서.
아니 딸
가자.
하나님은 솔저 워치죠. 그러니까 솔저 좀 해야 되는데 디바 너무 많이 몰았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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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우리 거야, 우리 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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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나 재웠다.
와, 저거 로독 살인이라고 매트릭스 다 썼어.
저기 선물 하나 왔어요.
그러지 마요.
어, 나이스.
재웠살. 재웠살.
에어썰 누가?
잘했살.
어, 뭐야. 아! 아니, 이분이.
호그, 호그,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에 있잖아.
케어 좀, 케어 좀 제발.
까비, 까비.
아, 나 산다, 나 산다, 나 산다.
아, 케어 좀 해주지. 힐러 두 명 없거든. 한번 가보자.
아, 겐지, 뼈, 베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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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어.
어디선가 툭툭 잘리는 것 같은데.
메시카 잘랐어, 잘랐어. 뒤에서 트레. 트레 필 다운.
안 돼! 안 돼!
새벽은 안 해요.
메르시 자르러 와, 메르시 자르러 오라고.
대리가 판을 치죠.
야, 오른쪽에.
나이스, 메리짤.
메이 1대1 안 털려? 어, 너한테 털린다.
그럴
겐지 왔다, 겐지 나한테 왔다. 어, 얘 뭐야? 얘 뽕, 콩몇, 콩몇, 콩몇.
아.
아니, 더럽게 아까 썼잖아. 그냥 뽕 줘, 줄 거면.
뒤에, 뒤에, 겐지, 뒤에, 뒤에, 겐지 봐줘, 겐지 봐줘, 겐지 봐줘.
나이스.
나이스!
와, 저 메르시 저거.
살렸다.
겐지 필, 겐지 필, 필이라고. 아이.
자리야 봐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실피, 자리야 실피.
짤.
메이 오른쪽, 메이 오른쪽. 뭐야, 이거. 이상하다, 이거. 이상한 패턴 뭐야, 이거. 자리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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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좀 따라와, 메이좀 따라와. 짤.
아우.
야, 너무 좋았어.
가버렸!
짤.
나 죽겠다.
겐지?
하나 죽어요, 이러다.
겐지 짤. 와, 나이스.
하나
와.
하, 이걸 이렇게 어렵게 해야 되는 거요?
아, 나이스.
뭔가 쉽게 할 수 있는 걸 되게 많이 어렵게 가는 것 같다.
나이스 겐지.
귀 아파, 씨발. 제발.
뭐야, 여기서.
혼자서 힐 독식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여기서 한번 에임핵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우씨.
아, 존나 늘다.
맥크리.
아.
탱중에.
트랩 빼고 겐지, 트랩 빼고 겐지.
뭔가 이제 디바를 내려놓고 다른 걸 좀 할만하면 좋긴 한데 여기서는 라인이 필요가 없어서 로독이 조금 더 좋으려나?
트랩 빼고 겐지, 트랩 필요 없어요.
뭐해, 그럴 때 긁었어야지.
아이, 겐지 하라고. 아, 저 트랩 뭐야. 귀 막고 있어, 잠깐만.
<laughs> 안 돼.
여기 뭔가 파라 나올 것 같은데.
아, 겐지 하라고.
<laughs> 아, 오리사 나왔다, 오리사. 아, 뭐야, 이거 형까지 뭐야. 디바 와줘, 디바 와줘. 아, 뭐야, 이걸. 먹어줘요. 우리 하나 없어. 루슈 완전.
아, 로독 필인데. 아, 개박.
야, 다 땄어, 다 땄어. 나 와봐, 일단.
들어가, 들어가, 뭐해? 뭐해?
아, 트랩 아, 근데 세 명을 땄는데 왜 지는 거야? 몇 명이 땄는데? 루트 잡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필 겐지, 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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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만.
아, 좀 실패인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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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우리 방산비리 터졌다.
아, 설마.
잠깐만요.
아, 안 돼.
아,
뭐지, 방금 나 하나 찢어진 거 같았어요.
아니, 뭐.
뭐야, 여기 왜 왜
송하나가 1등 사수네요. 아, 제가 또 송하나 권총 뽑는 건 어떻게 좀 하기는 하겠는데 이거 되게 똑같,
그만 잘려요, 슬슬. 그만 잘려. 잡아, 다 싹 다 잡아, 그냥. 뒤에 겐지자. 아, 겐지를 봐요.
약간 어그로 물리는 것 같아.
어, 이상해.
아, 뭐야, 왜 겐지 안 보는 거야? 이게 쓰레기네.
왜 겐지를 봐요?
아, 뭐야, 이거.
와, 실핀데.
들어가요. 거점 뒤에 보고 뒤에 보고.
뒤에 호그.
그거 왜 날려고?
아, 왜 날렸지?
우리 잘했다.
케어 안 하고.
겐지. 와, 질풍참.
제발 겐지 굶겼다고 왜 못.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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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잘했어.
나이스, 일단 먹었으니까, 일단.
빠져요.
뭔가 게임이 되게 어렵잖아. <laughs>
노를 등에 겐지.
밀어넣기 들어가고 끝까지 잘라봤는데, 아, 진짜 포커싱이 안 되는 거야. 뭐가 문제야? 자리야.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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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그 와중에 볼라서도 어?
나이스.
자탄이 또 내가 맞았어. 오늘 아나로 용검 뽑고 저한테 달려드는데 겐지 재워서 라인이 깨워서 죽었어요. <laughs> 그 타이밍이 중요하지.
그럴까? 맛있게 그냥 케어 한 번만 케어.
나이스.
아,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뒤로 안 돼? 아, 제발, 제발. 죽지 마, 죽지 말라고. <laughs>
뭐야, 이거.
이배야.
거점 호그, 거점 호그. 나왔다, 나왔다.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봐줘.
아, 그 와중에 또 날 재웠어.
하나 봐줘. 아, 나 하나 죽여요, 이러다. 아, 이거 딱
아, 안 돼.
와, 뭔가 상대가 잘 푸는 걸까? 우리가 못 막는 걸까?
아이고야. 이거 빼고, 이거 한 번에 가요.
자리야 파라 연기하세요. 아이
맥크리.
아, 자리야 파라 그냥 박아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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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자리야 파라 가요. 솔직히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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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대충 끌어요. 대충 박아요 공. 아니 상군 바뀌면.
야, 거점 돼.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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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3라운드 패배.
거점 밟아야 되는데.
아이고야.
거점 밟아야 된다.
점수 1대 2.
오!
패승, 패승, 승승승 가죠.
<laughs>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이거 뭔가 포커싱이 좀 안 되는 걸까?
아, 나 순간 처음 재미없네.
프리한 것 같긴 한데. 루시오, 자리야.
파라 빼요, 파라 빼요.
<clears throat>
그냥 오더 들으세요. 그냥 윈스턴 꺼내요, 윈스턴 꺼내요. 로드 빼고. 아, 말로드 가요. 로드해요. 일로 와요, 따라와요, 따라와요. 오더 들어요, 그냥.
갑시다, 여러분들.
잠깐만.
우후.
오른쪽으로 돌아요. 기다려봐요. 사운드 들을게요. 사운드 내지 마봐.
아, 싸움 듣지 말고 그냥 가버리네.
달려, 달려, 뛰어, 뛰어, 뛰어. 바로 돌아, 이제. 우리 쪽 보고 있자.
스네를 먼저 덮어봐.
이쪽에 겐지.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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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뚫어보시지.
그냥 오더 들어주세요.
힐 한 번만 더 주세요.
됐습니까?
나이스.
누구, 윈스턴님 누구 물면 누구 문다고 포커싱 계속해요.
아, 네.
물리면 계속 포커싱해요. 마이크 장식으로 써요.
<laughs> 좋아, 좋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자, 오더 다
야, 정면아, 애들.
이렇게요, 이렇게 한 번만.
오케이, 왼쪽에 하나 있어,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이 거점에 있으면 맞지?
이렇게 한 번만. 빼, 빼. 너무 많이 가는데, 괜찮아.
나이스. 로드 볼게요. 아, 뭐야, 이거.
일당이 보고 있어.
그죠?
로드 봐요. 로드 보자, 로드 보자.
로드 보고 있어요.
1벤, 1벤, 1벤.
나이스.
방어 매트릭스 전개.
아이고, 이거 정크랫 필인데.
이걸 잡아, 그러면. 이름 잡아야지, 왜 안 잡아?
어딨어?
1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까비, 아, 이거.
아예, 재웠어? 갔어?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할만해요, 할만해요, 할만해요. 겐지 들어왔어, 겐지. 겐지 용검이다.
볼게요, 이거, 겐지 볼게요, 이거.
겐지 궁 없어.
겐지 볼게요.
영공 없다고.
너프해 보시지.
뒤에 오고, 뒤에 오고, 뒤에 오고! 아이씨.
싸워볼까?
사람 궁 어디 차요?
그리고,
정크 궁 온다, 정크 궁.
아, 제발.
우리 윈스턴 혼자 있다.
로병.
윈스턴.
야, 야, 빨리 와, 얘들아.
우! 애들 둘이나 잘려서 돌아오려면 시간 좀 걸릴 텐데. 지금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아이고, 까비. 최대한 뻐겼는데, 일단.
이 새끼 이거 잡아.
뽕 언제 나와, 뽕.
죽긴.
뒤에 로드, 뒤에 로드, 뒤에 로드.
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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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 남아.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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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근데,
와, 로독. 로독이 우리 아나를 잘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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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총알 하나도 놓치지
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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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데려와주세요.
비트?
정크랫 볼게요. 정크랫 볼게요.
정크, 정크, 정크.
루슈 볼게요. 루슈.
루시우.
전방 공격 전환.
아,
예, 겐지 좀 봐줘요.
필 루슈, 필 루슈. 나이스.
루시다운.
나이스. 로드 볼게요.
로드궁이라니. 아, 로드궁은 어디서부터 미는 거야, 쟤는. 와, 야, 저렇게 밀린 거에 내가 죽었어.
안 볼게요, 저. 아, 산다. 아이고, 아까워라.
이건 사기야.
아, 나 불 붙어야 되는데.
실 한 번만 주세요.
불을 못 붙인다.
아, 카와이 좀 무서워.
뭐야?
실 한 번만.
아, 저거. 저거에 컷이다.
좀만 좀만 빼봐요. 좀만 후방, 그냥 후방, 후방 다 잡아, 후방 다 잡아봐요.
오케이.
안 될 것 같으면 윈스턴 뽕줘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다 해보자. 윈스턴 솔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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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점으로.
필 솔저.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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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방, 아나, 중방.
루시오, 루시오 1배.
나이스, 나이스. 얘네 못 들어와요.
아이고, 힘들어라. 씨.
나이스.
하, 2승 2패까지 왔어, 그래도. <laughs> 아, 여기까지 온긴 왔는데 오기 어렵네. 벌써 한 5판 한 것 같아.
게임 시작.
저 윈스턴이 어떻게 해주느냐 싸움이 크긴 하다.
아, 또 이거네. 아.
리맵.
화이팅, 화이팅.
맵 아니에요. 오더 들어주세요. 쓸데없이 이상한 거 가지 마요.
5, 4, 3, 2, 1. 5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돌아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상대 나오는 거 유의하시고 입구 조심. 그래서 밀치는 거 조심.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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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실패.
메르시.
메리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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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쌀.
겐지, 겐지, 겐지 물어요, 겐지 물어요.
겐지랑 볼게요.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잡아. 디바, 디바 터졌다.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그냥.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 나이스.
다운, 빼, 빼, 빠져, 빠져.
나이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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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 야.
뭘 가요? 저희 라인 없어요. 빠져요. 트램펄린, 트램펄린 먹어요. 아나, 루시우, 디바 같이 가요. 셋이 트램펄린 먹고 있어요.
아, 뭐, 차 소리 들린데? 이상한 소리 들려. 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겐지.
볼게요, 겐지. 피반, 피반. 피반, 겐지짤, 겐지짤.
나이스.
야, 거점.
거점에, 거점에. 로도. 메르시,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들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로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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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독 피반, 로독 피반.
원숭이 뒤에 개피잖아, 원숭이 뒤에. 거기 있으면 힐이 안 들어가는 거야.
야, 가지마요.
힘들어.
저기 리퍼 나왔어요. 어, 뭐야.
아, 내 고개가 어떻게 되겠어.
나이스. 메르시 볼게요.
와, 메르시.
맞더라. 어, 뭐야.
호구 1벤, 호구 1벤, 호구 1벤이. 어, 재웠는데, 씨. 호구 개피, 호구 개피, 빡 개피, 빡 개피.
아. 케어 한번 잡았는데, 아, 깨네, 진짜.
아, 말도 안 돼.
비벼, 계속 비벼요. 힐 없으면 계속 비벼, 그냥. 죽든지 비비든지.
와, 그거 하나밖에 안 잘린 거 아니었어? 그럼 갑자기 어디서 펑펑 뚫리는 거요?
이게 빠졌나? 게이드.
솔저 때문에 그런 건가? 85%.
뭐에서 가요?
99%까지 밀었어야 되는데.
호구 와요, 호구, 오른쪽 호구.
근데 초반에 작전이 되게 좋다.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들어가니까. 비가 항상 딸피잖아요.
호구 있다, 오른쪽 호구.
힐 먹는 트럭이에요.
호그.
호구 재웠다, 호구 재웠다, 호구 재웠다.
그런 거.
끌어봐요, 끌어봐요. 끌어.
끌어봐, 끌어봐, 끌어봐.
아무도 호그를 왜.
아, 죽었구나. 우리 죽어서 다 죽었어.
아, 루시 필인데.
오케이, 네, 빠져, 빠져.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루슈 물렸다, 루슈 물렸다. 루슈 하나 물렸다.
케어 좀, 나 케어 좀 안 되나? 아, 할게.
필, 나이스.
나 뽕 먼저, 뽕.
70분 지금.
가요. 메르시 볼게요.
아, 매트릭스 터주시지, 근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자포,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필, 다운.
짤짤짤짤짤짤짤.
원숭이 어딨어, 원숭이 어딨어.
힐러 좀 없어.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아, 공이다, 이 새끼들아.
나이스.
이거, 로드가 안 돼가지고, 로드가 빠지니까 로드 확인.
와, 로독이 왜 이렇게 질기냐. 약간 뭔가 삼겹살 좀
아니,
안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질긴 고기를 먹은 느낌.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짤.
먹어야 돼, 이거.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이게 안 타. 멍청한 놈.
메르시 올 거임, 메르시 올 거임. 메르시 힐 있어. 이거 메르시 힐 있다. 말했잖아, 메르시 힐 있다고. 나이스, 메르시 잘렸다. 됐다, 됐다.
아니, 메르시 뭐야, 짜로?
목표 쏠려 기분 같다.
아, 나가, 나가. 안 돼.
새끼야, 꺼져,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제 죽어, 공격도 있어.
끝내자, 끝내자. 아, 이 겁나 어렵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도깨비 또 불 안 타, 저거.
아, 야, 5라운드까지 왔어.
야, 이만큼 했는데 금이 아니야.
겁나 힘들다. 와.
최고의 플레이.
나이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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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임 이상해서 안 돼. 아, 안 돼, 이건 아니란 말이야.
<laughs> 형, 또, 바닥에다 쏘는데? 잠깐만. 아, 아닌데?
3명 동시 처치.
야. 상, 오, 야.
나이스.
끝까지 잡네.
아, 이래서 보기 싫었는데.
<laughs> 아이, 뭐 다 그런 거죠 뭐. 저야 뭐 얼마나 심했는데 지금.
아니 그 파츠는 진짜
<laughs> 경험치가 와 14,000 들어왔어. 경험치 몇 들어왔어 지금?
아니면 나중에 뭐냐 부캐로 와도 될까요? 다른 부캐.
아, 그럼요. 예, 지금 오셔도 돼요.
이거 근데 배치 안 보긴 했는데 4,500점인데 괜찮아요?
에? <laughs>
4,500점짜리 아니 랭커짜리 두 개 있어갖고 하나 받고 하나 안 보고 있는데.
저는 가능하긴 한데 1000점 이상 차이 그거 이상으로 500점 이상 차이 나면 안 되잖아요. <laughs>
MMR이요? 아니 근데 그건 배치를 안 받.